누워서 다리 들기 운동. 수건을 오금에 받쳐주세요. 오금으로 수건을 꾹 누르세요. 허리를 바닥에 최대한 붙여주세요. 허벅지에 힘이 들어가야 합니다. 허벅지에 힘을 유지하고 뒤꿈치를 지면에서 들어 올리세요. 십 초간 유지한 후 천천히 내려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다리를 내릴 때는 무릎을 구부리면 안 됩니다. 무릎이 안쪽으로 돌아가면 안 됩니다. 이 동작을 십 초 오 회 반복해주시고 아침, 점심, 저녁으로 시행해주세요. 앉아서 다리 들기 운동. 엉덩이와 허리를 벽에 밀착해서 앉아주세요. 왼쪽 무릎을 구부려주세요. 오른쪽 무릎을 쭉 펴고 다리를 들어 올려 십 초간 유지한 후 천천히 내려주세요. 무릎이 안쪽으로 돌아가지 않게 주의해주세요. 무릎은 본인 기준 살짝 바깥으로 향하게 해야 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양쪽 다리 번갈아가며 이 동작을 십 초 오 회 반복해주시고 아침, 점심, 저녁으로 시행해주세요.